그래서 아빠 지금은 조금 놀아주기 힘들어. 응? 홍심아, 아빠 너무 아파. 아, 올라와. 이리 와. 이리 올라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빠한테 와. 아, 건희님. 왔어요. 제가, 와, 지금 목이 너무 안 좋아서 그래도 일단 키긴 켜봤어요. 지금 목소리 들으면 아마 아시겠지만 이게 감기를 떠나서 모르겠어요. 제가 내년에 엄청 소리는 잘 들리는 것 같은데 와, 목이 너무 아파요. 이게 감기라는 걸 떠나서 아까 제가 명동 쪽에 미팅이 있었는데 미팅을 끝내고 운전을 하고 오는데 뭐 때문인지 모르겠어요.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목젖 쪽에서 그냥 뚝 소리가 나더니 그때 이후로는 지금 사실 말하는 것도 되게 목이 엄청 아프거든요. 침도 못 삼킬 정도로. 그래서 뭐 때문인지 모르겠어요. 상당히 안 좋아요. 제가 볼 땐 내년에 뭔가 대박이 날 일이 있지 않을까. 지금 약간 다 액땜하는 느낌이라서. <clears throat> 아, 코감기? 병원은 갔다 왔어요? 병원은 갔다 오고 약은 드셨는지 모르겠네. 왜 공주? 병원 다녀오셨어요? 응, 응. 왜 공주야?
아, 목만 아프신 거구나. 저도 지금 그래요. 요즘 감기인 건 아닌 것 같고 목소리를 크게 낼 수가 없어요. 지금 목소리 내는 것도 되게 편도가 부은 느낌이랑은 또 다른 느낌으로 지금 아픈 거라 표현할 수가 없네요. <clears throat> 어우, 약국 약만. 음, 와, 진짜 아무래도 내년에 저 대박 날 것 같습니다. 꼭 제가 막 이렇게 이유 없이 아플 때는 뭔가 되게 잘 일이 풀리거나 그랬었거든요. 어떤 게 잘 될지 모르겠지만 내년에 아마 큰 거 하나 해낼 것 같습니다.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와, 진짜 큰일이네. 라이브도 찍고 막 라이브도 하고 영상도 찍고 해야 되는데 목소리가 나오질 않아요. 와, 이런 경험 또 처음이네. 아, 힘든데. 오늘은 구름이가 아니라 순심이가 애교를 떨러 올라와서 약간 지금 카펫 같아요. 카펫. 아, 판콜. 좀 괜찮아요? 판콜 먹으면? 와, 제가 진짜 웬만하면 안 아픈데 침 삼키는 것도 아프네요.
응? 응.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저희 둘 다 서로 아파서 엄청 고생해요. 근데 다 이렇게 아픈 뒤에는 뭔가 엄청 잘 되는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아마 무언가 잘 풀리려고 이렇게 아픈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이제 아예 뭐 일을 못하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그나마 좀 낫긴 하네요. 그런 부분에서는. 어, 말을 길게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목소리 자체를 크게 내기도 좀 어렵고 지금 소리가 나서 성대가 울리잖아요. 그 울리는 것도 통증이 저는 있을 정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지금 좀 그런 상태예요. 좀 당혹스러워요. 이렇게 아픈 게 없었어갖고 표현도 못하겠고. 근데 우리 딸내미 때문에 지금. 안녕님 아자잉으로 바꾸셨구나. 어, 제가 오늘은 상태가 진짜 많이 안 좋아요. 그래서 목소리를 크게 못 내요. 그러니까 목 많이 쓰지 마시고 따뜻한 물 많이 드세요. 아자님이 안녕님이세요. 아마 바꾸신 것 같아요. 아니요, 저는 아무것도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지금 소리 내는 것도 아파서 뭐가 들어가면 되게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침 삼키는 것도 좀 힘들 정도로. <coughs> 진짜 당황스러워. 이렇게 아픈 게 처음이라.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할게요. 그래도 감사하고 또 여기 보이죠? 지금 순심이 녀석이 갑자기 안 그러던 녀석인데 어떻게든 아빠한테 오겠다고 지금 이렇게 잠겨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꼼짝 못하는 상태라. 공주? 아빠 얼굴 한번 보여줄래? 인사 한번 할까? 순심이에요.
엄청 예쁘죠? 건희님 일본 카레 만들어 드셨구나. 카레 저도 좋아하는데. 일본 카레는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순심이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요? 이런 건 사진에 남겨놔야 돼. 이런 건 사진에 한 번만. 이거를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보여요? <laughs> 귀엽죠? 엄청 귀엽죠? 착해요, 또. 이쪽으로 고개 돌려. 편하게 돌려. 편하게 있어. 엄청 귀엽죠? <laughs> 아이고, 아니, 저는 항상 이 녀석들 때문에 외로운 적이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아, 순심이가 아빠 많이 걱정되나 보네요. 귀엽죠? 아픈데 잘 자서요? 이게 무슨 뜻일까? 제가 아픈데 순심이가 잘 자서. 저는 전자담배가 아닙니다. 불산부사님. 마이크예요, 마이크. 저는 담배를 안 펴요. 펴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그리고 제가 오늘은 정말 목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안 좋아서 목소리를 크게 못 내서 지금 가까이 마이크를 대고 있어요. 사실 지금 이렇게 목소리 내는 것도 아플 정도로 목이 아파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되게 당황스러울 정도로 지금 아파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 건희님 어제 좀 못 주무셨구나. 그래도 내일은 주말이잖아요. 주말이니까 좀 늦잠 주무실 수 있는 거 아닌가? 이게 강아지들이 주인 자는 침대에 올라오는 거는 진짜 굉장한 친밀감이라고 하더라고요. 가장 편안함을 느낄 수 있대요. 이게 지금 순심이만 이런 게 아니라 저쪽 보면은 구름이도 보이죠? 구름이도 지금 저러고 있어요. 그런 이것들을 따뜻한 차, 근데 이게 따뜻한 차로 될 건지 모르겠어요. 아, 좀 고통스럽긴 하네요. 와, 해야 될 일이 진짜 많은데 큰일 났어요. <laughs> 아, 오늘은 와, 진짜 목소리를 못 내겠다. 5분만 좀 더 할게요, 저. 목이 말도 안 되게 아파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보여드리려고 일단 켜긴 켰는데 좀 죄송스럽네. 아, 이게 제가 지금 이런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남자니까요. 목젖 씻는 데가 너무 아파요. 편도 부분 느낌이랑은 좀 다르게 아픈 거라 이거를 뭐라고 표현 못하겠네. 근데 그 와중에 지금 순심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순심이 보이죠? 오늘은 예쁜 순심이 보는 방송으로 하겠습니다.
잘 보이는 것 같네요. <laughs> 진짜 이게 저의 힐링이거든요. 애기들 제 순심이랑 구름이랑 자는 거 보는 게 약간 저의 힐링 포인트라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이런 것도 사진으로 찍어놔야 돼서. 이걸 어떻게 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나? 됐나? 됐나 모르겠어요. 아, 불사님. 아니요, 계속 얘기했는데 제가 지금 목소리를 내는 것도 지금 목이 굉장히 아파요. 웬만하면 참겠는데 그래서 지금 먹는 것도 조금 어려울 정도고 이게 표현을 못하겠어. 저 목젖 있는 데가 굉장히 아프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감기로 아픈 느낌이 아니라서 제가 뭐 편도 같은 건 많이 부어봐갖고 편도 부은 느낌을 너무 잘 아는데 이건 또 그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표현할 수가 없어요. 아까 미팅 있어서 미팅하다가 진짜 목 저쪽에서 뚝 하고 소리가 났는데 뼈 부러지듯이 그러고 나서부터 지금 굉장히 아픈 거라 제가 좀 표현이 안 돼요. <laughs> 인절미 너무 귀엽죠? 아, 건희님 기도해 주시게요? 아, 너무 감사해요. 교회 다니시는구나. 제 가게 있는데도 여기 바로 바로 앞에 충현교회라고 있어요. 아마 저기 교회가 대한장로회 교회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크고 굉장히 예쁜 걸로 유명한 교회입니다. 인터넷에 한번 충현교회라고 찾아보시면은 나올 거예요. 저희 가게랑 샵이랑 진짜 엄청 가까워요. 바로 앞에 있어요. 그러게요. 안 쉬고 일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년에 제가 엄청 잘 될 것 같아요. 지금 엄청나게 액땜을 하는 중이라. 왜 공주야? 불편해?
뭐가 이렇게 불편해? 뭐가 불편했어요? 응? 불편했어요? 불편했어? <laughs> 근데 막 엄청 힘들게 일한 것 같진 않은데 진짜 확 가버리네요, 이렇게. <coughs> 와, 저도 지금 목이 빨리 회복이 돼야, 아, 진짜 빨리 회복이 돼야 되는데 큰일 났어요. 건희님 1분 전. 아, 20분까지 1분 전이라는 거구나. 아, 와, 너무 아프다. 잠이라도 많이 자면 좀 나을지 모르겠긴 하지만, 일단 숨쉬기가 힘드네요. 목이 너무 아파서. 와, 진짜 안 되겠네. 어떻게든 해봐야겠어요. 이러다가 진짜 안 되면 응급실이라도 가야지. 일단 사람이 안 아픈 게 먼저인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와, 건희님 말씀대로 일단 몸을 낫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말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너무 죄송하지만, 와, 이번 주는 방송을 다 제가 길게 못하네요. 와, 오늘은 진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빨리 나와볼게요. 네. 아, 그러시구나. 건희님도 일찍 주무시고요. 오늘 방송 조금 일찍, 조금 많이 일찍이네요. 그래도 어떻게든 얼굴 뵈려고 켰습니다. 말을 좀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성대가 너무 아파서. 주말들 잘들 보내시고요. 다음 주 방송은 진짜 제가 아프지 않게 한번 켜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들 아프지 마세요. 아프면 저처럼 고생 엄청 합니다. 여기에서 방송 오늘은 죄송해요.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도 걱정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아프지 말고 저도 빨리 나을게요. 안녕. 네, 감사해요.